현재 유선 씨의 몸은 새로 태어난 아기의 몸과 같은데요.
어, 배부르네요.
그 죽 한 그릇 드시고요.
네. 많이 먹었어요, 오늘은. 죽 다 먹고 어, 삼분의 일 먹었네.
한 걸음 한 걸음이 조심스럽습니다.
아, 딸린다.
왜 다리 아파? 다리 어제는 안 아팠잖아.
다리가 아파.
어제보다 더.
과연 동종 조혈모세포는 성공적으로 이식이 됐을까요?
동종조혈 모세포 이십이 일째 무난하게 지금 잘 진행되고 있네요.
네.
구토 같은 것도 없었고 왔다 갔다 운동 좀 하고 계세요.
네. 운동은 예전에 그 항암 받을 때 한 삼십 퍼센트?
아, 그래요?
네.
그냥 기력이 좀 떨어져서 그러는 거죠?
예, 예.
영상 검사와 혈액 수치 등을 살펴본 결과 이식은 안정적으로 진행되고 있었는데요. 곧 퇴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상황.
시월 달 거라고.
경우에 따라서는 패혈증도 잘 생기는데 아주 순조롭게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골수 검사에서 이제, 어, 그 기증자의 조혈 모세포가 우리 유선님 골수에 얼마나 잘 성공적으로 생착이 됐는지 그거 확인하고, 확인 끝나고 이제 뭐 식사, 어, 뭐 거의 평소보다 한 뭐 팔, 구 부 정도 하면은 저희가 퇴원을 합니다.
예. 예. 음.
한 이 년 동안은 농사지면 안 됩니다.
예.
어, 가자마자 또, 또 자연인처럼 또 땅 파고 <laughs> 그러면은, 왜냐면 우리 땅 속에 균들이 제일 많아서 그래.
예, 예.
아무리 뭐 보호장갑을 끼고 마스크해도 먼지를 안 납니다.
예.
퇴원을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농부가 땅을 밟을 수 없다는 말에 착잡해집니다. 지금까지 힘든 암 투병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건 한시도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긍정적인 마음 덕분인데요.
지난 한 이삼십 년 동안 항암제가 꾸준히 발전되고, 지난 특히 한 십 년 동안에는 표적치료법이라든가 무슨 면역치료법 뭐 이러한 게 이제 발달이 되면서 점점, 어, 고령에서도 완치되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고, 특히 젊은 분들은 이제 또 우리가 그런 조혈 모세포 이식이라는 또 그런 또 보다 강력한 그런 치료법을 이용해서 완치율이 매년 향상되고 있습니다.
네.
골수 검사까지 무사히 마치고 퇴원을 앞두고 있는 유선 씨.
이게
이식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퇴원하고 나서 일 년 정도는 세심하게 관찰해야 하는데요.
딴 사람들이 보면은 막 욕할지도 모르겠지만 외래 이 병이 걸리고 나서 되게 행복했어요. 아, 내 주위에 사람이 많구나. 백세 인생이라는데 저 반밖에 못 살았잖아요. 네, 그 속에서 제가 일단은 그 저한테 힘줘, 힘을 주셨던 분들에 대해서 일단은 제가 건강한 모습으로 <laughs> 예전처럼 좀 뻘칠나게 좀 돌아다니면서 좀 여력이 있으면 함께 이렇게, 어, 주위 분들하고 함께 나눌 수 있, 있는 삶을 사는 것이 그분들의 저, 저에 대한 애정의 보답이 아닐까 이런 <laughs> 생각이 좀 들어요.
퇴원한 지 십 일 후 유선 씨네 가족이 생활하고 있는 충북 음성을 찾았습니다. 고이 간직하고 있던 봉투 하나를 꺼내 보여주는데요.
유선 선배님의 쾌유를 빕니다.
집안을 뒤져 몇 장 찾았습니다.
주변 사람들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지금의 상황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
아, 이분의
아드님이 저랑 비슷한 병을 앓았었는데 아드님 치료를 위해서 이제 헌혈증을 모으셨어요. 그런데 이제 아드님은 참 안 돼, 안타깝게 안 되셨는데 그 헌혈증을, 남은 헌혈증을 저한테 주셨어요. 너무 고마워요.
헌혈 기증자 한 분 한 분의 마음이 더없이 소중합니다.
다음에 이 필요하신 분한테 꼭 전달하는 것이 저희의 몫인 것 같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생활을 해가지고 이것이 필요 없는 날이 빨리 와야죠.